인간의 뇌는 긍정보다 부정적 자극에 3배 이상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합니다. 이 결과는 우리가 아직 벌어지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을 걱정하고 아주 사소한 문제도 큰 위기처럼 부풀려 느끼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우리가 불행하다 느끼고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10가지 중 8가지는 실제로 벌어지지 않았거나 앞으로도 일어날 확률이 낮은 일이라는 것이죠. 역사적으로 많은 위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현재를 즐겨라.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정말 수많은 세월을 지나 산 넘고 바다 건너 한국에 있는 우리에게까지 들려온 전 세계 위인들의 이런 말들에는 그들의 통찰력이나 용맹함보다도 그들조차 불안과 걱정을 다스리려 노력했기에 나온 말이라는 그 감각이 느껴집니다. 그들 역시 평범한 우리처럼 불안과 걱정을 안고 살았기에 그것들을 이겨내기 위한 다짐처럼 느껴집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이런 말을 남겼을 것 같은 거죠.